안녕하세요 여러분. 네, 짠. 네, 오늘은 선생님 훨씬 낫죠? 아, 네, 오늘 스킬 챌린지를 앞두고 선생님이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선물해봤습니다. 괜찮나요? 괜찮나요? 네. 괜찮습니까? <laughs> 네. 아, 진짜 웃기죠? 네. 오늘 스킬 챌린지 한번 해볼 건데요. 실제로는 이렇진 않아요. 실제로는 이렇게 생기지 않았고요. 우리 운동장에서 하기 때문에 조금 다릅니다. 하지만 오늘 이렇게 보여주는 이유는 등교와 개학한 다음에 좀 시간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 샘플로 한번 보여주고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 좀 이해를 돕고요. 학교 오면 좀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재밌네요. 자, 그럼 한번 선생님이 시범을 보일게요. 선생님보다 더 빨리 할 수 있는 학생은 선생님이 개학 등교 후에 테스트를 해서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한번 보시고 한번 집에서 할 수 있으면 연습해 보시고요. 아니더라도 집에서 이미지 트레이닝만으로도 충분히 어느 정도는 익힐 수 있거든요. 다 같이 한번 배워봅시다. 시작! 자, 먼저 리프팅입니다. 리프팅을 10개를 해줍니다. 10개. 자, 시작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그 다음엔 리프팅 합니다. 리프팅 한 다음에는 드리블 해, 드리블. 드리블. 자, 그 다음에는 슈팅. 하나, 둘, 그 다음에 일로 와서 인사이드 패스 한 다음에 달려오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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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습니다. 어휴, 힘들어. 네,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고요. 여러분들 그 스킬 챌린지 어렵지 않게 재밌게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조금 약간 어려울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즐겁게 참여해서 모두 다 수행평가 만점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아이고, 우리 나왔네. 그럼 앞으로 이게 더 나은가요? 계속 이렇게 할까요? 선생님 괜찮은데. <laughs> 네, 여러분 이렇게 해서 축구 패스, 드리블, 슈팅 리프팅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오늘 다섯 번째 스킬 챌린지까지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, 우리 계약 가서 만나요. 안녕.